주님께서 저에게 이런 말씀하셨어요. 본질로 돌아가라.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장 본질적인 문제를 이야기해라. 이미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할 거다, 우리 성도들은. 그러나 그렇게 살지 못하는 너를 포함한 모든 성도들에게 다시 그리스도인이 무엇인지 이야기해라. 그리스도인이라는 게 뭘까요? 첫 번째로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사람들, 예수를 나의 그리스도라고 고백하고 나의 구원자라고 고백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라고 시인하면 그때 비로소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도 주님 안에 거한다는 거예요. 유대교와 이슬람교는 유일신을 믿지만 우리 기독교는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무엇보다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기 때문에 분명하게 이 유대교와 이슬람교와 완전히 다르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 이것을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들이냐? 이 예수 그리스도를 그저 믿기만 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내 마음에 영접하는 사람들이에요. 이게 우리 기독교의 중요한 포인트, 핵심이에요. 다른 종교들도 신을 믿는다, 신에게 제사 드린다, 신에게 어, 기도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는 그 정도가 아니에요. 내가 살지 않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사람들, 나의 자아가 죽고 예수로 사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자, 그리스도인은 두 가지 전제가 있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한 주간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으로 사셨어요? 그게 중요한 거죠. 그리스도인으로 사셨냐고요. 여러분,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 아니에요. 오늘 이 자리에서 예배 드린다고 그리스도인이 아니에요. 여러분, 한 주간 사시면서 여러분 몇 번 죽으셨습니까? 여러분의 생각, 여러분의 감정, 여러분의 느낌, 여러분의 욕구에 따라 살지 않고 이 모든 것을 십자가에 못 박고 내 안에 계신 예수님으로 얼마나 사셨냐고요. 이걸 살아내야 우리는 그리스도인인 것이죠. 여러분, 현대사회는요, 그리스도로 산다는 것이 정말 힘듭니다. 왜냐하면 현대사회는 이 인간이 가지고 있는 지위가 절대적이거든요. 세상은 내가 주인인데 기독교는 내가 주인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예수가 주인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현대사회의 문명과 우리 기독교 복음이 계속 충돌하는 거죠. 하버마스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인간은 자유롭게 행동하고 판단할 수 있는 주체다. 우리가 익히 들어봤던 그런 내용이죠. 근데 푸코가 사실 인간의 주체는 고유하거나 독립적이지 않고 사회, 문화적, 정치, 제도적 구조에 의해서 규제되고 구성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인간은 본래 고유하고 독립적인 존재가 아니라 구조에 의해서 규제되고 제약되는 존재다라고 하는 거예요. 개인이 주체적으로 자기 생각을 가지고 있지만 사회, 문화, 제도, 구조 속에서 개인의 생각은 제약되고 그 힘을 발휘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현대 철학자들은 뭐라고 얘기한다고 했습니까? 인간은 구조에 의해서 제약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이 부분이 포스트 모더니즘과 다시 기독교 복음에 만날 수 있는 지점이에요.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내가 선택할 것이냐, 아니면 사회 구조에 내가 지배받으며 살 것이냐, 아니면 더 심하게 마귀가 나를 지배하도록 내버려 둘 것이냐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현대 철학자들도 더 이상 인간은 주체적인 존재가 아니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결국 누구의 영향을 받고 그 구조의 제약을 받고 있는 존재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누구의 지배를 받을 것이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선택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나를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사시는 것, 그것이 진정으로 나다운 것이고 그것이 진정한 우리의 정체성이고 이 순간이 가장 행복한 순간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분명하게 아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조주의 포스트 모더니즘 철학자들은 항상 우리는 물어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뭘 물어야 되느냐? 나는 지금 어느 구조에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는 가장 안전하고 가장 나답고 진정한 평화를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마지막으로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인가 세 번째로 제가 말씀드릴게요. 예수님의 사랑을 믿는 사람들, 이게 그리스도인이에요. 예수님의 사랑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사랑을 믿는 거예요. 이 사랑을. 그리고 그 사랑 안에 거하는 거예요. 우리의 문을 계속 두드리시는 예수님을 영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마음을 여시고 주님을 초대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으로 들어오셔서 우리와 영원히 먹고 마시고 우리 곁을 떠나지 않으시고 늘 함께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내 마음은 그리스도께서 머무시는 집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가 나를 지배하는 삶, 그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